요년, 월급날은 아직도 남았는데 왜 자꾸 월급 달라고 지랄이야. 어련히 안 줄까 봐.
사장님, 제발요. 제 월급 좀 주세요. 보세요. 다른 사람들은 다 받았잖아요. 저한테는 왜 안 주시는 거예요?
딱 봐도 계약직 주제에 누구랑 비교해? 도시 정규직 사람들이랑 비교하는 거야? 시골에서 온 촌뜨기.
사장님, 제 아이가 대학 다니고 있어요. 시어머니도 병원에 입원하셨고요. 집에 가서 보고 싶은데 돌아갈 돈도 없어요. 한 달치 월급만이라도 주세요.
돈 쓸 일은 누구나 있어. 근데 나랑 무슨 상관이야? 고향에 기어가든지 날아가든지 알게 뭐야?
제발요. 애들 학비도 없어서 학교 못 가요.
부탁을 하려면 제대로 해야 할 거 아니야? 무릎 꿇고 제대로 빌어보라고. 그럼 이 돈도 줄지 생각해 볼 테니까.
사장님, 제가 무릎 꿇고 빌면 돈 주시는 거예요?
그건 내 기분에 달린 거지. 일단 시작해.
알겠어요.
언니, 일어나세요. 무릎은 함부로 꿇는 게 아니에요. 왜 양심도 없는 사장한테 무릎을 꿇어요?
루 사장 웬일이신 거죠? 우리 공장에 원자재 납품하러 온 거 아니신가요?
원자재는 무슨? 당신이 이런 사람인 줄 정말 몰랐어요. 지금부터 당신 회사로 들어가는 원자재 다 끊어버릴 거예요.
루 사장, 참견이 너무 심한 거 아니세요? 이건 우리 회사 내부 일이에요. 당신이 상관할 일도 아니라고요.
저도 다른 회사 일에 참견 안 해요. 그런데 이 일은 제가 본 이상 그냥 넘길 수 없어요. 아니, 어떻게 무릎 꿇고 부탁을 해야 월급을 줄지 말지 고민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양심이 있기는 한 거예요. 경비 언니 얼마나 안 받으셨어요?
팔 개월 동안 못 받았어요. 이천만 원 넘게 안 줬어요.
그럼 그렇지. 한시를 살아도 인간으로 사세요. 돈이나 내놔요.
이건 내 돈이에요.
누가 당신 돈인 거 몰라요? 언니, 이 돈 먼저 받으세요. 오늘 아침에 나올 때 현금 좀 챙겨왔어요. 이 돈도 받아요.
루 사장님, 이 돈은 못 받아요. 사장님 돈이잖아요.
아까 집안 형편 힘들다고 했잖아요. 아이는 대학 다니고 시어머니는 아프시고 이 돈 먼저 받아서 급한 데 쓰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루 사장님.
팔 개월이나 월급을 안 받고 어떻게 산 거예요? 저희 회사로 오세요. 언니는 듬직하니 경비팀장 자리가 어울리네요.
일자리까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루 사장, 참견이 너무 심하시네요. 고작 시골에서 온 촌뜨기 하나 살리겠다고 우리 회사랑 계약을 끊어. 제정신인 거세요?
시골 출신? 입만 열면 시골 시골 하는데 당신이 먹는 거 입는 거 다 거기서 와요. 뭘 처먹고 살이 띠륵띠륵 찐 건지 깊이 생각해봐요.
루 사장 멍청해 가지고 자기 돈으로 월급까지 대신 줘.
누군가는 이렇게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의 루사장이 어려운 처지에 경비원을 살렸네요. 루사장의 정의로운 결단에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누가 감히 댓글 달면 다리 부러뜨린다, 조심해.